오늘 우리 권성희 권사님께서 은혜롭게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멀리 인천에서부터 곧 잠깐 기도하려고, 설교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 기도하려고 늘 멀리서 수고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어려운 상황에 코로나에 목숨 걸고 또 예배에 목숨 걸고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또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각자에게 똑같은 설교지만은 이게 다 적용이 달라요. 또 말씀에 은혜 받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에 따라서. 그래서 나만 은혜 못 받는 것 같아. 나만 그냥 머리가 띵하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 그리고 가는 분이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 분이 이제 있죠. 이제 그런 얘기도 이제 듣잖아요. 그러나 어렵게 어렵게 오셨는데, 정말 내게 맞춤 은혜다. 안 맞는 은혜가 아니고 필요 없는 불필요한 그런 은혜가 아니고, 야, 내게 정말 꼭 맞는 은혜다. 꼭 맞는 은혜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현대인들에게 5가지 고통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고통 이제 5가지가 있는데, 이 5가지 가운데 해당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5가지 가운데 2가지 해당될 수도 있고 3가지 해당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오중 고통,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가 쓴 글에 보면은 첫째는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실업 위기, 그리고 사업 안 되면 어떡하나, 직장 그만두면 어떡하나, 직장 생활 하고 싶어도 직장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없어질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일본에 수출을 많이 했는데 그 몇 년 전에 일본하고 모든 게 다 단절이 되니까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잘 나가던 사업이 일본과의 그런 관계로 인해서 그냥 주저앉는 그 실업 위기, 이게 이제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집 마련 위기, 집 마련 부담, 뭐 전세난 뭐 그러잖아요. 전세난, 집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겠는가? 이 집 마련에 대한 부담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식 교육과 부양. 자녀들 어떻게 이 어려운 때에 교육하고 어떻게 자녀들을 기를 수 있을까? 또 뭐 공부시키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제 부모가 AS, 애프터 서비스를 그냥 계속 해야 되니까 자식 교육 부양에 대한 그런 고통이 있고, 네 번째는 양가 부모 봉양하는 거. 양가, 친가, 처가의 부모들을 어떻게 잘 섬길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그런 고통. 요즘에는 뭐 노노봉양이란 말 있잖아요. 자식도 늙고 부모님도 늙고. 저희 집도 저희 어머니도 86세고 나는 뭐 좀 어리긴 하지만은 이렇게 보면 예? 야, 어머니도 늙고 나도 늙고 이제 그런 생각이, 노노봉양, 노인네가 노인네를 <clears throat> 섬겨야 되는 이제 그러한 시대, 양가 부모를 이제 섬겨야 되는 이제 그런 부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신의 노후 및 미래 불안. 내가 더 늙으면 어떻게 될까? 내가 더 늙으면 이거 다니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그런 또 뭐 노후와 미래에 대한 불안. 이거 뭐 혼자 떨어져 있어야 되나? 혼자 어디를 가야 되나? 이 단절, 가족과의 단절, 교회와의 단절, 정든 사람들과의 단절, 미래에 대한 이제 불안, 뭐 이런 이제 다섯 가지를 얘기했지만은 나는 한 가지도 해당이 안 된다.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다. 그렇게 생각되는 분 계세요?
그런 분이 계시면 아주 편안하지. 예? 예. 그러나 이 5가지 가운데 야, 다 내 얘기다. 어? 나와 이렇게 참 관련되어 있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이 5가지 때문에 억눌리고 힘들고 복잡하고 늘 그냥 그것 때문에 늘 생각하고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하고 그러면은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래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근심 걱정 염려하다가 야, 이래서는 안 되지. 이래서 뭐 해결되는 게 아니지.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 하나님께서 시편 23편처럼 푸른 풀밭, 맑은 물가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맡기고 좀 웃으세요? 지금 웃고 있는 거예요? 예? 웃고 있는 거예요? 네. 오늘 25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12장의 마지막 절 25절을 한 번 더 보여주시면 바나바와 사울이, 제가 뭐 설교할 때는 뭐 바나바와 바울이 뭐 이렇게 사울, 바울 그렇게 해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울이 바울이 되는, 이제 사울이 이제 바울이 되는 이제 그런 일이 이제 사도행전 13장에 이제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바나바와 사울이, 아직까지는 사울이에요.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그랬습니다. 바나바와 사울, 바나바와 사울. 어디든지 바나바가 있어야 돼요. 바나바, 어른, 어른, 이끌어주는 어른, 희생적인 어른, 책임지는 어른.
다 그냥 어렵고 힘든데 그냥 다 눈치만 보고, 아, 이거 누가 해야 될 텐데, 누가 해야 될 텐데 나는 못해. 그러면 안 되거든요. 누군가는 앞장서서 희생하는 그 사람이 이제 바울, 바나바입니다. 바울. 바나바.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울 때, 야, 이거 어떡하지? 이 교회를, 이 하나님의 교회를. 그랬을 때 바나바가 자기 밭을 딱 팔아가지고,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딱 갖다 놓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써달라고. 이게 얼마나 어려워요. 예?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내 땅을 팔아서 헌금한다는 게, 예? 한평생 살면서 한 번이라도 그게 어렵잖아요. 우리가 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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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뭐 그리고 살지만은 한번 팔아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게 어려운 얘기지만은 그런 누군가는 또 그렇게 해야 돼. 누군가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그 일을 바나바가 이제 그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희생적인 사람, 자기 밭을 팔아서 드릴 수 있는 이 영적인 어른, 교회를 책임지는 많은 교인들이 자기 이익과 자기 것을 챙기지만은 누군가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옛날에는 이제 그런 어른들이 많이 계셨죠. 옛날에는 교회마다 이제 그런 어른들이 이제 많이 계신데 점점 뭐 시대가 힘들어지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교회를 이렇게 책임지는 이제 그런 분들이 계세요. 바나바와 같은 또 사람이 있어야 되고, 또 사울이 있어야 돼요. 다 믿음 좋은 사람만 있고 어른들만 있고 할아버지만 있고 할머니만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린이도 있고 젊은이도 있고 처음 믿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다 모였는데 다 예수 믿은 지 50년 이상 된 사람만 다 모였어. 그 나머지는 없어. 그러면 이게 다른 세대가 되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아니고 이어지는 세대가 아니고 사사기 2장 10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 다음 세대하고 다른 세대는 하늘과 땅 차이. 이어지는 거는 다음 세대고 이어지지 않는 것은 다른 세대. 그래서 바나바와 같은 믿음이 훌륭한 분이 있으며 처음 믿는 사람, 나이에 관계없이 처음 믿는 사람, 초신자. 제가 지난주일에 깜짝 놀랐잖아요. 새신자가 3명이 나왔어. 지난주일에. 나 그래가지고 새신자가 와가지고 제가 당황했어요. 어떻게 해야지? 하도 오랜만에 오니까. 그래가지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 노래하면서 제 얼굴이 노래졌잖아요.
예? 새신자가 있어야 돼. 처음 믿는 사람들. 예? 오래 믿는 사람들끼리 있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지만은 그것만 가지면 안 돼요. 우리끼리만 되는 게 아니고 사울과 같은 처음 믿는, 예? 좀 못마땅하고 좀 불량배 같고, 야, 저게 저거 사람 될까? 저게 저거 교인 될까? 아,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변화되는 역사가 있어야 그게 진정한 교회지. 아, 우리끼리만 있으면은 그거는 진정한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바나바와 같은 신앙이 충만한, 바나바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착한 사람이다 그랬잖아요. 응? 착한 사람. 응? 있는 반면에 스데반을 때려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이 사울과 같은 사람들도 교회에 와서 변화되는, 이게 이제 진짜 이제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보게 되면은 바나바와 사울이 대조되는 이런 사람들, 이 교회 안에는 잘 믿는 사람, 또 처음 믿는 사람, 바나바처럼 헌신하는 사람, 사울처럼 그냥 교회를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변화되는 그러한 역사. 바나바도 필요하고 사울도 필요하고, 사울은 많은데 바나바가 없으면 이건 교회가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예? 깡패들만 있으면 어떻게? 예? 깡패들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른이 있어야지. 그 사람들을 잘 이끌어주고 보호해주고 중심을 딱 지켜줄. 이 교회에, 예? 별 사람이 다 있지만은 교회 중심을 딱 지켜주는 사람들, 교회 중심을 딱 지켜주는 그런 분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흔들리면 안 되거든. 흔드는 사람이 있지만은 교회 중심을 딱 지켜주는, 가정이 어렵지만은 가정의 중심을 딱 지켜주는 어른이 있으면 그 가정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아요. 살아남아. 그런데 가정이 어렵다고 야, 우리 다 그만두자, 죽어버리자, 그러면은 그 가정은 살아남질 못해요. 가정에 어른이 딱 있어야 되고, 교회의 이 어려운 때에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중심을 딱 잡아주는 어른들이, 바나바와 같은 어른들, 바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하는, 자기의 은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재산이 있는 사람은 재물의 은사, 밭을 파서 드리고, 또 지식이 있는 사람은 그 지식으로, 또 기도하는 분은 기도의 은사, 또 찬양하는 분은 찬양의 은사, 위로하는 분들은 위로의 은사, 또 전도하는 분은 전도의 은사, 자기의 은사로 바나바와 사울이 함께 협력해서 초대교회, 이 안디옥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처럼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 읽은 말씀으로 보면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그랬어요. 부조한다. 예? 부조한다. 결혼식 때 부조하죠. 예? 부조한다 그러잖아요. 결혼식 때 부조하고, 또 장례식 때 부조하고, 또 누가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은 부조하고, 심방 갈 때 누구 아프다 그러면은 주머니에서 바시락 바시락 해가지고 10,000원씩 다 이렇게 걷고, 어? 그래서 이제 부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또 돈 내는 사람은 내는 데가 많어. 여기도 10,000원, 저기도 10,000원, 10,000원, 10,000원. 어? 내는 데가 이제 많이 있으니까. 부조, 그런 것을 부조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었어요. 흉년, 기근. 응? 그래가지고 예루살렘에 기근이 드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해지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이 코로나가 있으니까 한국 경제가 어려우니까 교회가 재정이 어려운 거예요. 교회 재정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다 교인들이 헌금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서울 경제, 한국 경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우면 교회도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교회도. 예루살렘에 흉년, 기근이 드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참으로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신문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순복음 교회도 뭐 사업이 많고 어려우니까 땅을 팔았다고 그랬잖아요. 그 교회 땅, 교회가 가지고 있는 땅. 근데 얼마 안 되더라고. 2,600억 밖에 안 되더라고. 예? 그거 뭐 몇 푼이나 돼요. 예? 그래서 2,600억 정도 되는 이제 뭐 땅을 팔 것이다. 그런 이제 뉴스를 이렇게 이제 봤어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흉년이 드니까, 기근이 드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어려워졌어. 선교 구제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나왔던 교인들이 세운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는 거기는 이제 기근이나 흉년이 없었어요. 그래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없으니까 우리의 모 교회, 어머니 교회, 예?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의 어머니 교회를 우리가 돕자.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헌금한 돈을 가지고 안디옥 교회에서 대표를 파송했어요. 그래서 대표가 누구냐면은 바나바와 사울을 대표 두 사람에게 이 일을 맡겨서 예루살렘 교회를 잘 돕도록 했어요. 이게 두 가지를 잘 해야 돼요. 돕는 안디옥 교회가 야, 우리가 좀 도와줬다. 에? 우리가 좀 인심 썼다. 에? 인심 썼다. 우리가 좀 괜찮지? 아, 우리가 좀 돈이 있지? 교만하면 안 되거든요. 도와주면서 교만하면 안 돼요. 또 전달할 때는 겸손하게 전달해야지. 아, 예루살렘 교회 어렵구만. 그래서 우리가 좀 도와주려고 왔어. 뭐 이런 식으로 받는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어렵게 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받는 사람의 자존감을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자존감을 탁 높여주도록 부담 없이 이렇게 잘 받아줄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도 구제할 때 나팔을 불지 말라 그랬거든요. 바리새인들이 구제할 때 나팔을 불었어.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노라. 다 그 사람을 쳐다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팔 부니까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노라. 그럼 구제받는 사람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겠어요. 얼굴이 뜨거워지고. 그래서 구제할 때는 나팔 불지 말고 마태복음 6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오른손이 하는데 왼손이 모를 수 있을까요? 예? 그 정도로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를 수 없지만은 그 정도로 은밀하게, 예? 도저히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를 수 없을 정도로 그거보다 더 은밀하게 받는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그렇게 잘 도와줘라. 이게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동네방네 소문내지 말고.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헌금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것도 잘 해내는 거예요. 은혜롭게, 겸손하게, 또 예루살렘 교회가 상처받지 않도록 그 두 가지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 바나바와 사울 이 두 분이 하면은 좋겠다. 그래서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가 준 그 부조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잘 이제 전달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전달을 하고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오니라 그랬습니다. 그 사명을, 부조하는 사명을 잘 마치고 누구를 데리고 왔어요? 마가라 하는 요한. 마가 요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한 사람이에요. 마가라 하는 요한, 마가 요한, 마가 그러기도 하고 마가복음 쓴, 마가복음 쓴, 예? 마가라는 요한을 예루살렘 초대교회 120명의 성도들이 기도했던 그 집의 마리아의 아들, 부잣집 아들 마가라는 요한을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이제 데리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더하는 역사. 바나바, 사울, 그 다음에 누가 더해졌어요? 마가라 하는 요한. 교인들이 더해지는 요한이 생겨야 돼요. 마가라 하는 요한이 생겨야 돼요. 교회에서 우리끼리만이 아니고 사울도 생기고 마가라 하는 요한도 생기고 젊은이도 생기고, 노인들 계신 거 중요하지만 또 거기에 젊은이들도 생기고, 오랫동안 잘 믿는 사람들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거기에 또 처음 믿는 사울도 생기고 또 마가라 하는 요한도 생기고, 나 때문에 떨어져 나가는 삶이 아니고, 나 때문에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는 삶이 아니라 나 때문에 더해지는 마가 요한이 생겨지는, 각 부서마다 마가 요한이 생겨지는, 더 누군가 자꾸 생겨지는, 플러스 더 더해지는 이러한 역사. 예수 믿기도 어려운 시간이고 전도하기도 어려운 이러한 시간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고 또 우리가 열심을 품어서 더해지는 역사, 마가 요한이 더해지는, 야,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교인들이 신앙생활 잘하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새로운 사람들이, 마가 요한과 같은 새로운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네. 이러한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향기와 같고 꽃과 같은 사람이 있어요. 향기와 같고 꽃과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은 가는 곳마다 향기가 나요. 가는 곳마다 아름다워. 향기와 꽃과 같은 사람들이 가면 거기에 뭐가 날라와요? 뭐가 날라와요? 예? 나비와 벌과 같은 응? 이런 것들이 날라오게 돼요. 다니기만 하면은 향기와 같은 사람, 꽃과 같은 사람. 근데 어떤 사람은 악취와 같고 쓰레기와 같은 사람도 있어. 악취와 쓰레기. 이런 사람은 다니는 곳마다 냄새가 고약해. 냄새가 고약해. 가는 곳마다 고약해. 예? 쓰레기가 있고 악취가 나면은 거기에 뭐가 와요? 예? 파리, 모기, 더러운 것들이 와요. 파리, 모기 이런 것들이 따라붙게 돼요. 향기가 나고 꽃이 있으면은 나비와 벌과 같이 그래서 꿀을 만들고 생산적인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주 그 독과 같은, 그 다음에는 쓰레기와 같은, 그래서 사람들을 죽이는, 독은 사람을 죽이잖아요. 쓰레기와 같은 것은 파리와 모기 같은 것이 오게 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병들게 하는 이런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시대, 옛날 시대에도 그렇고 지금 시대에도 그렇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향기와 같고 꽃과 같은, 그래서 향기롭게 하고 파리, 나비와 벌을 통해서 꿀을 만들고 생산적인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는 이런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면 독과 같이 쓰레기와 같은 삶을 살아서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모기와 파리와 같은 것으로 병들게 하고 냄새나게 하는, 교회를 병들고 냄새나게 하는, 아니면 교회를 향기롭고 아름답게 하는, 나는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바나바처럼, 우리는 사울처럼, 우리는 마가 요한처럼 정말 향기롭고 꽃과 같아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많은 사람들을 더하는, 그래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우리 번동제일교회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